롤팬, 오늘은 쿠팡에서 절대 절대 사지 마세요. 훨씬 저렴하게 공동구매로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필요하신 제품은 공동구매 초특가로 구매해보세요. 삼겹살을 좋아해서 자주 굽는데 구울 때마다 기름 튀고 손에 화상 입고 스텐 후라이팬 덮개를 사용해도 뒤집어야 할 때는 또 기름이 튀잖아요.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요리해준다는 롤팬을 써봤는데 정말 신세계입니다. 건전지 두 개를 모터에 넣어주고 시계 방향으로 고정핀을 돌리고 회전 날개를 냄비에 고정시켜서 사용하면 되는데 롤팬의 내부와 외부 모두 짱짱한 세라믹 코팅이 되어 있어서 요리할 때 재료가 눌러붙는 걸 방지해주고 특허받은 팬의 기울어진 구조 덕분에 양념이나 기름이 밖으로 튀지 않으면서 음식의 맛이 한층 살아나요. 버튼만 누르면 이 회전 날개가 빙글빙글 돌면서 재료들을 자동으로 뒤집어주니까 음식이 눌러붙거나 타지 않고 균일하게 잘 익어서 구이나 볶음 요리, 면 요리나 잼을 만들 때 정말 편해요. 뚜껑에 홈이 있어서 기름을 따라 버릴 수도 있고 요리하는 내내 지켜보지 않아도 되니까 다른 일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삼겹살을 구우면 가스레인지 주변이 온통 기름 범벅인데 롤팬에 고기랑 마늘 넣고 돌리다가 기름이 나오면 야채를 넣고 다시 돌리면 되고 중간에 기름은 한번 덜어주면 되는데 기름 한 방울 튀지 않고 노릇노릇 고기가 이렇게 맛있게 구워집니다. 순대는 찌지 말고 이렇게 드셔보세요. 순대 500g짜리 하나 구매하면 든든히 먹을 수 있어요. 작게 썰면 익으면서 껍질이 벗겨지니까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소스는 밥숟가락으로 초장 넷, 들깨가루 둘, 다진 마늘 하나, 들기름 하나를 넣어서 만들어주세요. 롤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순대를 넣고 마늘도 같이 넣어주세요. 튀기듯이 노릇하게 구워준 다음 이렇게 깻잎에 싸먹으면 여기가 신림동 순대타운이에요. 팝콘도 해먹어야죠. 시중에 파는 카라멜 팝콘을 구매한 후 기름 살짝 두르고 넣어주세요. 뚜껑 닫아 돌려주면 영화관 팝콘 맛입니다. 세상 쉬운 꼬치어묵도 만들어보세요. 물을 넣고 끓이면서 소스를 넣은 후 꼬치어묵을 넣어주세요. 롤팬은 45도 기울어져서 국물에 푹 잠기기 때문에 일반 냄비보다 더 맛있어요. 훈저리도 오픈해서 덩어리채로 넣으면 회전 날개가 돌아가면서 알아서 구워주는데 기름기 많은 오리구이도 기름 한 방울 안 튀니까 깔끔한 가스레인지를 유지할 수 있어 좋아요. 블루베리 잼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데 냉동 블루베리 1kg을 깨끗하게 씻어 체에 받쳐 물기를 말린 후 볼에 블루베리와 설탕 300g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롤팬에 옮겨 소금 반 스푼을 넣고 중약불에 1시간 동안 끓여주세요. 롤팬이 계속 저어주니까 거품을 걷어내지 않아도 돼요. 블루베리 잼을 찬물에 넣었을 때 풀어지면 더 졸여야 하고 뭉쳐지면 완성이니까 뭉쳐지면 레몬즙 3스푼을 넣고 3분 더 졸여주세요. 실온에서 식힌 후 병에 담아주면 완성입니다. 빵을 토스트기에 구워서 크림치즈를 바르고 블루베리잼을 발라주면 이게 요즘 해외에서 핫한 전남친 토스트. 빵에만 발라먹기 아쉬우니 핸드메이드 요거트에 블루베리잼을 넣어서 섞어 먹으면 시큼달큰한데 건강까지 챙기는 요거트가 됩니다. 잘 눌러붙는 감자채 볶음에도 도전해봤어요. 감자를 채 썰어 물에 전분기를 빼내고 체에 페이퍼 타올로 물기를 제거 후 롤팬에 기름을 바른 후 감자채와 스팸을 넣고 중불에 10분, 약불에 10분 돌리면 끝입니다. 손 많이 가는 카레도 재료 모두 쏟아붓고 롤팬에 중약불로 돌려주면 맛있는 카레밥 완성이고, 간편한 one pan 스파게티도 가능한데 물 끓으면 얇은 스파게티면을 반을 잘라 넣고 익힌 후 물을 따라내고 스파게티 소스를 넣어 5분을 더 끓이면 간편하게 스파게티 완성입니다. 롤팬으로 여러 가지 요리를 할 수 있어 유용한데 가스레인지는 기본이고 인덕션, 하이라이트, hot plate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고, 사실 이런 얇은 재료는 회전 날개에 끼어서 타버리지 않을까 고민했는데 쓸데없는 걱정이었습니다. 전기 사용이 아닌 건전지로 작동하니까 콘센트를 찾아다닐 필요 없고 설거지도 간편해서 모터를 분리하고 본체와 회전 날개, 회전 날개 밑에 검정 패킹을 부드러운 수세미로 닦으면 되는데 이것마저 귀찮으면 모터는 제외하고 식기세척기에 넣으면 돼요. 코팅력도 강화돼서 사용해보신 분들의 만족도가 엄청 높고 부모님이나 지인들에게 선물하는 롤팬인데 2025년 새로 나온 블랙 컬러 에디션까지 최신 모델을 저렴한 가격에 공동구매로 준비했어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기존에 실리콘 매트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4인 가족이라 설거지가 많을 땐 실리콘 매트로는 부족하더라고요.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는 식기 건조대가 없을까 찾아보다가 딱 한 뼘 공간만 있으면 설치 가능하고 슬라이드로 더 넓어지는 스토피아 식기 건조대를 써보니 좋아서 소개해드려요. 필요할 때는 서랍처럼 넓어지고 설거지 없을 땐 쏙 줄어드는 슬라이드 확장 기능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넉넉하게, 넓은 공간에서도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설거지 양이 적을 땐 1단만 사용하고 냄비나 프라이팬까지 쌓일 땐 2단까지 확장하면 되는데 탈부착 가능한 2단은 컵이나 텀블러 건조대로도 활용 가능하고 떼어내선 양념통이나 수납 선반으로도 쓸 수 있어요. 하단 물받이 쟁반은 살짝 기울어져 있어서 물이 싱크대로 흘러가고 소형, 중형의 바닥면은 올록볼록 워터 로드 설계로 물고임 없어서 깔끔해요. 전에 연마 마감 처리로 연마제 제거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한데 이중 마감으로 날카로운 부분 없어서 안전합니다. 60kg 하중 테스트 통과해서 무거운 냄비나 프라이팬을 올려도 튼튼하고 두꺼운 6mm 지지 프레임과 미끄럼 방지 캡으로 흔들림 없이 묵직하고 튼튼하게 받쳐줍니다. 사소한 것마저도 신경 써서 만든 제품이라 10년은 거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형 1단은 본체, 슬림 쟁반, 사각 바스켓, 멀티홀더로 구성되어 있고 여기에 2단을 추가하면 2단 본체에 접시꽂이가 추가됩니다. 확장 전에는 20cm이고 슬라이드로 확장하면 34cm로 넓게 사용 가능한데 자취하거나 신혼가구에서 사용하면 좋을 사이즈입니다. 중형과 대형 1단은 소형 1단 구성에 원형 수저통이 추가되고 중형은 확장 전에 31.5cm 확장하면 54cm가 되고 대형은 확장 전에는 33cm, 확장 후에는 58.5cm가 됩니다. 중형, 대형 2단은 접시꽂이가 더 추가되는 구성인데 멀티홀더에는 도마나 쟁반, 컵이나 텀블러를 꽂아 건조하면 좋고 가위나 칼은 사각 바스켓에, 수저는 전용 수저통에 건조하면 좋은 구성입니다. 설거지 후 식기 올려두거나 채소나 과일도 별도 채반 없이 씻은 후 올려두면 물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국내 생산 304 스텐이라 녹슬 걱정 없어서 한번 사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스토피아 식기 건조대인데요. 국내 최저가 공동구매로 가져왔어요. 필요하신 분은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주 빨기 힘든 이불이나 아이 교복에 향수나 방향제 말고 이거 한번 써보세요. 쓰레기 냄새, 자동차 시트 냄새, 담배 냄새, 반려동물 냄새 등 온갖 냄새는 단번에 제거해주고 99.99%까지 살균시켜주는 누븐 탈취제인데요. 사용해보다가 너무 좋아서 또 소개해드려요. 미세분사 스프레이로 미스트처럼 촘촘하게 분사해주는데 미끄럽거나 끈적이지 않고 아이가 쓰는 인형이나 신발에도 뿌려주고 주방이나 화장실 등 집안 곳곳에 뿌려주세요. 누븐 탈취제는 냄새를 덮는 방식의 섬유 탈취제가 아니라 냄새를 분해해서 박멸시켜주는 탈취제인데 45.15Hz 미세분자 공법으로 냄새의 원인을 제거하고 EWG 그린 등급 원료로 대장균, 바실러스균 등 생활세균 99.99% 제거해주니까 자동차 시트나 소파, 반려동물 용품이나 캠핑용품 등 세탁이 어려운 곳도 간편하게 탈취 가능해요. 새로 이사 예정이라면 새집 증후군 제거에도 좋은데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도 충족시켜 까다로운 테스트까지 모두 통과했어요. 저는 300ml 대용량은 집에서 사용하고 70ml 휴대용은 가방에 넣어 다니는데 큰일 본 후 냄새를 잡아주니까 다음 사람에게 미안하지 않아요. 담배 냄새도 싹 잡아주고 고급 호텔 향기 나는 누븐을 꼭 사용해보시라고 최저가로 공동구매 준비했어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핸드폰이나 워치, 이어폰을 충전하려면 책상에 선이 주렁주렁해서 거슬리고 정리하기 불편하다면 이거 한번 써보세요. 멜피움 3in1 무선 충전기는 핸드폰이나 워치, 이어폰까지 한 번에 충전 가능해서 전자기기마다 케이블을 꼈다 뺐다 할 일 없어 편리하고 각도 조절까지 되는데 세로 충전, 가로 충전 모두 가능해서 충전하면서 동시에 유튜브를 볼 수도 있어요. 3개 모두 동시에 고속으로 충전되고 고온 보호장치를 탑재해서 충전기 과열을 방지해주고 열을 내보내주어 안전합니다. 흰색이라 주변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가벼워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데 안 쓸 때는 이렇게 접어서 넣어주면 공간 차지 없어서 좋아요. 구매하실 때 갤럭시 워치 버전, 애플 워치 버전 두 가지로 나뉘어 있으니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되는데 멜피움 3in1 고속 무선 충전기를 최저가로 공구 준비했어요. 필요하신 분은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영상 속 제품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오늘 리뷰한 제품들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